자, 돌아온 패싸움 시간입니다. 자, 댓글 신청 중에 또 가장 많았던 사황 대 구사황을 붙여봐달라 하셨는데요. 오늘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사황 대 구사황. 지금 일단 사황 쪽에서는 각성이 3명이나 됐기 때문에 사실 사황 쪽이 훨씬 유리한 것 같아요. 예. 그리고 구사황 쪽에서 누굴 보진으로 줄까도 좀 고민이 되는 것 같고요. 해보면서 조금씩 바꿔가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사황 쪽에서 여포는 공캐 3인 4인이 안 갖춰졌어요. 그리고 구사황 쪽에서는 연희가 마캐 3인이 안 갖춰졌어요. 물론 더 손해는 연희 쪽이 더 손해라고 생각합니다만은. 자, 예, 선배님들, 예, 사황과 우리 구사황 선배님들의 대결이 되겠습니다. 오, 야, 의외다, 의외다, 야, 의외다, 야, 연희가 불리하다며! 야, 이거 뭔데? 야, 이거 뭔데? 여포 바로 죽었어요? 야, 각성했는데? 야, 연희 바로 굴끝찾기 한 번 하고 죽었어요. 자, 그러나, 사황 쪽에서는 손오공이 있습니다. 손오공 분신이 꽉 채울 거거든요. 자, 달빛 가리기 나오고, 예, 자, 예, 각성 에이스도 있고요. 원데 시작하자마자 너무 놀래가지고, 아, 자, 목이야. 자, 제가 카일을 보진해 놔봤습니다. 카일. 자, 카일. 예, 사실은 카일이 횟수 무효 12개 맞는 것만 아니면 아직도 괜찮은 영웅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카레론, 그놈의 카레론 때문에 카일이 아웃됐었지, 카일이 카레론처럼 횟수 무효가 막 12개씩 날리는 그런 애 아니면 카일 잡기 쉽지 않아요. 야, 선배님들 이기는데? 야, 이거 실화냐? 자, 태호 이렇게 가고, 태호는 가고요. 야, 이 선배님 이기네. 아! 아직 모른다. 끝까지 한번 가보자. 자, 에이스, 각성스킬 준비되어 있어요. 저걸 야화. 오호라. 자, 선배님들, 우리가 각성했다고요. 우리가 각성했다고요, 선배님들. 자, 요거 카일 끝납니까? 야, 카르마, 역시 맷집의 떡대 형님, 카르마 형이 남았어요. 어? 요거 확치거든요. 빨댐 뜹니다. 팔댐요. 자, 손오공 각성 스킬까지 있습니다. 반면에 카르마 지금 스킬 다 빠진 것 같고요. 와, 요거. 야, 의외로 박빙인데. 야, 의외로 박빙이다, 야. 박빙. 박빙입니다. 야, 카르마. 카르마 형. 아, 스킬이 없어요. 각성을 안 했더니 스킬 개수가 모자랍니다. 자, 지금 플스 세팅 같은 게 완전히 동일하기 때문에 속공은 랜덤입니다. 제가 지금 실결을 기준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실결 로테이션 영웅 기준이기 때문에 속공 랜덤입니다. 자, 여포 속공 85대 있고요. 로테이션 연이 85입니다. 랜덤이에요. 예, 랜덤입니다. 실시간 결투는 이게 좋은 것 같아요. 왼쪽 자리 누구 주느냐 머리 안 아파도 돼. 이거는 하늘의 운에 달린 거예요. 자, 또 한 번 더 가봅니다. 자, 이번에도 연희가 시작부터 난리를 피울 수 있을지. 야, 이건 아까 연희가 운이 좋았던 것 같고요.
지금 속공 녹슨 형님들이 한두 명이 아니거든. 자, 이번엔 여포가 먼저, 여포가 막 표식을 넘기고, 아, 태호가 선스킬 잡았어요. 와, 이거 재밌네. 선타와 선스킬 다 여기저기, 예, 완전 랜덤하게 가지고 갔습니다. 자, 1도 만화염 나오고요. 야, 이번엔 연희 누나가, 오, 연희 안 죽었어요. 안 죽었습니다. 자, 카일 방귀를 파괴의 손치 와, 요거 관통. 야, 이거 잠깐만. 와, 여포 또 죽었어. 야, 여포 각성했는데도 공캐 2명 조건 안 갖춰졌더니 연희보다 더 <laughs> 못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자, 연희는 여기까지고요. 자, 그러나 아까도 봤다시피 손오공 분신 무섭거든요. 예, 지금 요 정도 싸움에서는 손오공 분신 나오는 거 진짜 상당합니다. 그리고 에이스의 무지막지한 생존력도 대단하고요. 와, 야, 태호 지가 배다가 지 제자 에이스한테 출혈당한 거 피가 줄줄 새면서 태호가 넘어졌고요. 자, 저골야와 나오면서 야, 스승님을 벱니다. 야, 태호 스승님, 네가 나한테 될 것 같아 이러면서 와, 선배님을 <laughs> 각성을 했거든. 제가 각성을 해버려가지고 야, 태호 형님이 지금 안 되고요. 와, 카일 벌써, 예, 야, 안 된다. 그 상황 형님들 각성 좀 하셔야 되겠는데? <laughs> 각성 좀 하셔야 되겠어, 형들. 야, 형들 이래가지고 되겠어요? 어? 그 상황 자리 약간 바꿔볼까요? 태호를 좀 보진으로 넣어볼까? 태호가 최대한 늦게 그 좀비로 변할 수 있도록. 일단 그 상황 쪽에서는 또 뭐가 좋냐면 각성을 해가지고 얘들이 각성 스킬들이 다 있어가지고, 예, 스킬에서 차이가 꽉 많이 난다. 야, 우리 선배님들 체면이 이게 안 되지. 선배님 이제, 예, 태호를 보진에다가 넣었습니다. 자, 태호가 이번에 속공을 가져갔어요. 속공이, 오! 요번에 선스킬, 선타 전부 다 구사황 쪽에서 가져갔고요. 좀 유리한 입장에서 출발을 해봅니다. 야, 카일 각성 좀 해야 되겠다. 카일 딜도 되게 약하네. 오, 요번에 연희 누나가 아무것도 못하고 죽었고요. 자, 절폭 이런 게 미리 나오는 게 안 좋거든요. 제가 보기에 절폭이 손오공 분신 소환 후에 나오면 시나리오 꽤 괜찮아요. 그러나 그게 뭐 어디 뭐 누구 마음대로 됩니까? 제가 그냥 냅둬 보기 때문에. 와, 흑풍참. 어? 아, 아니지. 아직 손오공 분신 안 깠지. 야, 근데 태호 보진 넣으니까 태호가 카일보다는 역시 아직까지 현재 역시 태호인 것 같은데. 자, 여인한 천풍 나옵니다.
이때 절폭이 나오면 해볼만한 것 같거든. 여인한 참, 와, 태우 좀비 되고요. 불안불안합니다. 세턴 기술 한 대라도 맞으면 태우 끝나거든요. 아, 와. 태우 보진인데도 조금 힘들어 보이네요. 구사함 형님들 좀 나이 좀 많이 들은 느낌 난다. 늙었어, 형들아! 형들 각성 좀 해야 되겠다. 자, 구사홍 선배님들에게 제가 또 다른 전략을 한번 제시를 해봤습니다. 제일 뭐랄까 오래까지 살아남는 카르마를 공진으로 나서요. 혹시 카르마 끝까지 버텨가지고 절망의 폭풍으로 손오공 분신을 풀어버리면서 어떤 그런 시나리오 나오지 않을까. 자, 카르마가 몸으로 받아내면서 한번 보자고요. 와, 이제 드디어 여포가 연희를 먼저 뵀습니다. <laughs> 예, 여포가 드디어 연희를 먼저 카르마 보진이 됐어요. 아, 참 전략을 세워도 전략을 바꿔버릴 수 있는 힘을 가진 지금 상황입니다. 여포가 이번에, 야, 예, 활약 못했던 여포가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은 사황 쪽에서는 활약했다 하면 난리 날 수 있는 영웅이 좀 많이 있어요. 여포, 손오공, 그리고 에이스. 셋 다 각성했네. 각성 캐릭터라서 그렇네. 야, 태우 끝났다. 야, 더 안 된다. 비교도 안 된다. 반면에 지금 사황 쪽에서는, 저 구사황 쪽에서는, 아, 예, 아니야. 못 이긴다. 형들이 지금 늙었어. 나이가 들어가지고, 야, 노장 힘을 보여줘야지. 노장 힘을 왜 이렇게 슬퍼지냐. <laughs> 야, 구가 졌어? 아. <laughs> 제가 보기엔 이거는 완패입니다. 그죠? 뭐, 어떻게 뭐, 구사황 쪽에서 뭐, 다른 배치 전략? 아, 안 될 것 같은데? 지금은 못 이길 것 같고요. 지금 떡밥이 투척이 됐잖아요. 캐릭터들 표정 떡밥. 저는 카일 각성으로 아무리 머리를 짜내봐도 카일 각성에 너무 초점이 맞춰져요. 제가 틀릴 수도 있습니다만은 카일의 시대가 한번 올 것 같습니다. 그때 돼서 패싸움 다시 한번 가보자고요. 선배님들의 저력을 그때 다시 한번 rematch를 예고하며 카일이라든지 구사홍 쪽에서 각성 하나만 나와도 다시 패싸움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댓글로 또 보고 싶은 패싸움 많이 남겨주세요. 좋은 추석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구스마일이었습니다.